평상시에는 방향지시등 잘 켜고 다니시는 거죠?
네.
예, 좋습니다.
지금 차가 없어도 켜요?
어, 예, 회원님. 예. 좋습니다. 어, 혹시나 저, 예, 다른 카페에서 활동하실 때는 뭐 그렇게 안 켜도 상관없겠는데, 예.
여기서도 브레이크를 그냥 계속 밟으면서 돌거든요.
그렇죠. 보시고, 보행신호 들어왔고.
근데 지금은 뗐고,
이때도 기본 원칙은 마지막, 도로 끝 마지막 차로로 들어가는다가 차로 바꾼다 하는 걸로 알고 있으면 좋아요.
아,
바닥에 또 로드킬
그거 피한다고 저도 봤는데 밟았을까요? 아,
가는 길엔 있네요. 단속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주말 동안은.
네, 카메라는 있는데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다 언제 한번 날라오면 회원님 평일에 두 배죠.
네. 다니기 여기 진짜 천천히 가야 되겠더라고요. 신호위반하고 막 가서 여기서 크게 차가 여기 인도 위에 올라오고 여기서 애 죽었대요. 그냥 그냥 속도 제어 못하고 달려가가지고 주유소 건물 다 부시고.
예. 근데 회원님 집 저 앞에 골목까지는 완전 달리는 구간이던데요.
네, 네, 네.
고속도로 나오자 말자.
여기도 아침에도 저 저쪽으로 나가는 차들이 여기가 참 많더라고요.
이 차 참 택시가 들어올 수 있어요. 잘 보시고. 갈 건 빨리 가야 되는데 머뭇머뭇거리니까 다른 사람에게 또 다른 피해를 주는 거예요.
네, 회전도 불안하죠.
어, 좌회전은 그래도 좀 하십니다. 우회전은 연습하러 갈게요, 언니.
그러니까 맨날 그냥 낮 시간에 그냥 어쩌다 또 가끔 애들이 해 떨어지고 데려다줘 그러면은 그렇게만 그냥 다니니까 실력이 이렇게 많이 향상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욕심만 부리고 있죠. 고속도로 가고 싶다고.
어, 진짜 이 정도의 주행 실력인 줄 알았으면 고속도로 갈 게 아니라,
그리고 제가 초보라 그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초보라고 그랬잖아요 하는 이 클로버님도 그렇고 다 마음이 다 이런 것 같아요.
예.
내가 다니는 데만. 그러니까 다들 저도 운- 주행하는 것만 보면 잘하시는데 하는데 내 마음은 내가 불안하니까 뒤뚱뒤뚱거리고 그 빨리 차 대처할 능력이 안 되니까 완전 고속도로나 서울은 못 가겠는 거예요.
예.
서울은 봐야 될 게 많겠죠.
네.
예.
딸은 그냥 무조건 가자고. 넌 엄마를 믿니? 내가 나를 못 믿는다고.
예.
맨날 이제 그게 불만인 거지.
여기서도 잘 보세요. 비보 좌회전. 좌회전 깜빡이를 뒤늦게 켜고 멈춘 차가 있으면 그 차가 방해받기 싫어서 우리 앞에 훅 치고 들어올 수 있죠.
네.
그때는 뭐 해야 되죠? 브레이크 밟아서 끼워줄까요? 가속 페달 밟으면서 클락션 눌릴까요?
그러게 잘 안 가죠.
클락션 손이 갑니까? 예. 오늘 제 옆에 앉아갖고 클락션 한 번도 안 눌렸죠?
네.
예. 클락션 한번 눌려보세요, 형님. 예? 예, 잘했어요. 나중에 딱 써야 되는 타이밍에 한번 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사담인데요.
예.
차가 저쪽에서 주유소 나오고 제가 양 사방으로 다 큰 차들로 둘러싸였는데 진짜 주유소에서 나오는 큰 트럭이 덤프가 이렇게 가로 내가 이걸 누르자고 <laughs> 오지 말라고 여기서 나 혼자서 얼마나 웃겼는지 몰라. 어, 지금 깡 창문도 안 내고 지금.
회원님 손이 보입니까?
그러니까요. 나 진짜 혼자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엊그저께 라방 못 보셨죠, 회원님?
네.
금요일 밤. 편집자가 마음이 안 좋았어요. 제가 달래줘야 되는데,
아, 나 그 얼른 얼른 막 이렇게 조금 본 것 같아요. 그거 뒤에 나중에 나중에 편집
예, 집에 가서 편집본을 다시 또 봐도, 예, 그 차가 들어오지 말았어야 되는데 제가 일단 편집자에게 뭐라고 했었어요.
맞아요. 그거
방어운전을 해야 되는데 편집자는 들어온 차만 신경 쓰고 바로 옆에 있던, 예, 그 차랑 사고 날 뻔했었어요.
그게 그게 순간인 것 같아요. 네. 어, 그래도 간발에 그거 진짜 조금만 안 갔으면 박았잖아요.
예.
옆에 있는 그 차도 대처 잘했고.
제가 이 자리를 통해서 편집자에게 영상 편지를 하나 띄우고 싶은 거는, 남자들은 그래요. 결과만 이야기하는데, 그래 결과는 다 필요 없고 괜찮냐, 그 한마디 해주는 게 그래 어렵냐.
네.
그래서 한국 마사지도 못 해주고 그냥.
에, 토닥토닥 하셨구나. <laughs>
예, 아, 편집자는 집에 가서 많이 서운했었나 봐요.
음, 놀라셨지.
예, 사람들이 또 다들 놀래고, 물론 그 자리에서 아, 그래 쟤가 잘못한 건 맞다 하면서 괜찮냐 해줘야 되는데, 제가 다시 들어도 네가 잘못했다 하고,
그렇죠. 네. 맞아, 그때 그러셨던 것 같아요. 잘못은 그 사람, 끼어든 사람이 했죠, 뭐.
예. 근데 그러다가 사고 난 적이 있었었거든요, 부산에서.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끼어드는 그 놈만 신경 쓰다가 옆에 차로에 우리가 헷가닥 한 거예요. 버스 들어오려고 해요. 뒤늦게 버스가 차로 변경하겠다고 깜빡이.
그때도 여기였어요. 여- 우리 내 차만 안 가는 거예요. 저 모닝이 주에 좌회전한다고 거기 깜빡이 켜고 서가지고는.
시겁했겠네요.
아, 그러니까 양쪽에 다 직진 신호여서 다들 이쪽으로 차선 변경도 못 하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죠.
지금은 굉장히 왜 깜빡이를 이렇게 일찍 넣었죠? 원래 이렇게 켜야 되잖아요.
여기 들어오려고. 네.
근데 형님은 보고 나서 어 이제 없네?
아, 네, 네.
들어갈까? 켜는 거예요.
여기 이제 우회전 하려고.
예. 근데 지금 대발이가 깜빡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하고 나니까 형님이 조금 의식한 건 아니신가요?
아니요? <laughs> 시내 이렇게 하고 다니는데 여기서도
예, 좋습니다. 집에서만 그러면 그러시는 건군요.
이렇게.
또 크게 돌죠, 형님.
아, 맞아. 절로 갔어야 되는데 항상 그냥 일로 들어오네. 여기 항상 우회전 저밖에 안 하더라고요.
네. 여기가 시내인가요?
주로 네, 여기가 터미널이 있어가지고 이쪽에 애들이 많이 있어요.
예. 그래서 좌회전 해보세요.
여기도 여기 좌회전하라고요?
예, 깜빡이 넣고.
어, 직진해야 되는데?
어, 좌회전 해보세요. 제가 가르쳐 드릴 게 있어요.
네.
좌회전해서 가보세요. 보세요. 이제 보고 들어갑니다.
무서워요. 네.
케이 파이브가 역주행 차로에 서 있죠. 살짝 보시고 차폭감 최대한 더 붙여보세요. 요마만큼 연습했었었죠? 예, 우리 뒤에 차 있죠? 천천히 갑니다. 우측 깜빡이 미리 켜고 우회전합니다, 형님.
네.
장애물은 없네요.
네.
사이드 미러와 요 바구니 생각하시고 핸들 돌려서 차 오는지 안 오는지 보시고 가속 페달 밟으면서 어, 지금 잘하네요.
네. 네. 네.
또 이 잘하다가 또 안 되면 또 안 되고 계속, 그죠?
네.
꼭 그래요, 형님. 테레비를 보려면 고장났다가 수리기사가 집에 도착하면 또 잘 돼요. 맞아야 정신 차리는지. 회원님 때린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예.
이.
또다시 우측으로 깜빡이를 켜서 우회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계속 좌회전 우회전 연습 한번 해볼게요, 형님.
네.
좁으니까 좋네요. 오는 차, 이 차들 때문에 가렸죠.
네.
사선으로 붙어서 예, 미리 핸들 감고, 그렇죠. 올라가면서 항상 깜빡이는 우회전할 때 핸들 돌리는 방향으로 배웠죠. 예. 왠지 대발이 영상을 잘 안 보고 라이브만 본다. 휴대폰 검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구독해놨는지. <laughs> 또다시 깜빡이 생략. 요때는 빨리 가야 되겠죠, 형님.
어. 네.
세워져 있는 택시.
네.
예.
어? 여기 골목이 어디지?
좋습니다. 예, 또다시 은색 차 끼고 넘어가지고 우회전 할 겁니다.
그래?
잘 보시고, 보행자 잘 보시고, 좋습니다. 또다시 아까 흰색 케이 파이브 있었죠? 좌우 살피시고 들어가세요. 이번에는 형님 직진해서 조금 더 복잡한 곳으로 가볼게요. 여기가 딱 봐도 좀 복잡해 보이네요.
네, 여기 밤에는 못 와요. 그 쌤이 라방할 때 다니는 그런 것처럼. 어, 어, 네.
아, 엄청 복잡한 곳으로.
이런 데는 아예 제가 올 생각 안 하.
형님, 그 혹시 우측 차폭감 연습 이 차로 해봤습니까? 안 해봤죠?
아니에요. 네.
예. 목소리가 갑자기 또 엄청 작게 이야기하시네요. 택시가 저렇게 또 밟고 들어오죠.
네.
우측 차포방 연습을 해보셔야 님이 여기를 어느 정도 붙일 수 있겠다. 이 블록 지나서 저 횡단보도 보이죠?
네.
저기서 우측 깜빡이. 예, 보고 있었죠? 근데 왜 클락션 눌릴 생각 안 합니까, 형님?
음,
우측 깜빡이 놓고 갑니다. 차들이 못 볼 수도 있어요. 자기가 나갈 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가속 페달 밟으면서 또 마지막 차로 붙어서, 그렇죠.
네.
핸들 복원력 스르르 좌우 살피고 막혔다 보시고 차로 변경. 예, 근데 차로 변경해도 차선 하나밖에 없네요. 깜빡이 끄시고.
네.
오, 이분은 커플 가방에 커플 모자 멋지네요. 좋습니다. 또다시 우측 깜빡이 놓고 직진하는 차 있는지 없는지 보시고 보행자 보시고 우리가 먼저 갑니다. 좌우 살피시고 핸들 돌리면서 핸들 스르르 풀릴 수 있도록 가속 페달 밟아주시고 좋습니다. 신호등 없는 교차로 잘 보시고 또다시 직진.
네.
초심으로 돌아와서 완전히 이렇게 처음부터 다시 또 배울 거라고 생각도 못했죠.
네.
저도 오늘 룰루랄라 고속주행만 하다 헤어질 뻔했어요, 형님. 왜 뒤늦게서야 기본을 가르쳐줬냐 사람들이 하면.
그래. 네.
<laughs>
<laughs> 저 오히려 지금이 막 더 긴장되는데요.
예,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좌회전.
좌회전. 아, 여기서요? 저, 저 앞에서.
응, 저, 저기 횡단보도.
네.
그렇죠. 나중에 평행주차 공식은 기억나나요?
네, 우중좌, 좌중우.
예, 좌중우 좋습니다. 더 나가세요, 형님. 더 나가세요. 여기서 브레이크. 왜냐면 오는 차 이제 봐야 되겠죠.
네.
모닝 누구 앞에 갈지 올라오는 차도 보시고, 근데 저기가 이제 신호 물렸으니까 차들이 많이 서 있겠다 싶으면 형님 이제 갈 자리.
네.
지금 이제 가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좌우 살피시고, 여기는 신호등이 없기 때문에 서로서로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네, 여기, 여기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좋습니다. 롯데마트는 어디 있죠?
바로 좌회전하면 돼요, 이제.
예, 좌회전하면 좋습니다. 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초가 제도 연수를 안 받, 물론 연수업체도 이렇게 잘은 안 가르쳐 주겠지만 그런 기초 교육을 하나도 못 한 것 같아요.
예.
그냥 사고만 안 나게 늘 조심조심만 끌고 다녔던 것 같아요.
네. 그쵸. 또 우측 핸들 돌리는 방향에 거울 보고 오토바이가 또 지나가는지.
네.
어, 바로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또 우회전 연습해 볼게요, 형님. 마트 들어가면 할 게 없잖아요. 그죠?
네.
예, 여기서 또 다시.
여기도 저 아예 못 들어오는 구간이에요. 여기 차도 엄청 많거든요.
예, 저 있을 때 한번 해보세요. 우회전. 우리가 먼저 갑니다.
그래서 이쪽에 어디 뭐 이렇게 볼 일 있으면 그냥 저, 저기 마트에다 놓고.
예, 또다시 여기서 이 좌회전 좌우 살피시고 무엇이 오는지 몰라요.
우회전이요? 좌회전? 네.
좌회전은 항상 크게 돈다 생각하고 핸들 너무 일찍 돌렸어요.
아, 이를.
이제 여기서 회원님이 얼마만큼 우중자 좌중자를 잘하는지 평행주차 한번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갈게요. 그 비상등 켜고 주황색 먹고 있으면, 예, 요럴 때는 또 목소리 낼 땐 또 내야 되겠죠.
네.
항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런 문신토시 같은 것도 준비해 놓고, 깜빡이는 어디로 켜야 되겠죠? 그렇죠.
우회전 할까요?
다 막혔어요.
네. 네.
여기 완전 사-, 그 번화가인가 봐요. 뭔지.
네, 여기가 주로 유흥가도 많고 이래서 여기 많이 와서 놀죠.
아, 신랑분하고도 데이트하러 여기.
아, 여긴 잘 안 오죠, 저녁에. 또 우회전 할까요?
예, 아, 여기는 주차장으로 아예 그냥 막아놓고 쓰네요.
상가들이 다 죽어가지고 그렇게 돼버렸더라고요.
예.
저도 이 건물에 와야 될 때도 여- 지하 주차장을 못 들어가겠는 거예요.
예, 너무 좁아서요?
그래서 네, 좁고 막,
가볼까요? 예, 한 바퀴 돌아서 가보도록 할게요.
아, 그러면은 거기 뭐 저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럴 때도
예. 여기 공간 굉장히 넓어요.
그래요?
굉장히 넓어요. 예, 제가 오버하는 게 아니고. 예. 형님 나중에 대전에 정말 정모한다 하면 차 끌고 와세요. 식장사 한번 가봅시다, 우리 단체로.
어디로 가야 되나? 일로 갈까요?
예, 뒤에 차 오는지 한번 보시고. 저 주차장 들어가려면 뭐가 있어야 되는데요? 주차권? 그냥 들어갔다가 나오는데도 회차 요금이 생기나요?
모르겠어. 그거 모르겠어.
우측 깜빡이 놓고 우회전 거울 보시고 왼쪽 거울 보시고 사선으로 붙어서 최대한 핸들을 감습니다. 이때도 차량 속도가 빠르다 하면 회원님이 논크로스 사용해도 돼요. 이런 차 비싸죠.
네, 네.
이억짜리 마이바흐. 예, 좋습니다. 천천히 갑니다. 데이트하긴 좋긴 좋은데 집이랑은 조금 회원님이 왔다 갔다 늘 나와서 연습하란 말을 하기가 어렵네요.
네네. 거의 안 오고 그냥 마트는 주차장은 넓으니까 거기만 가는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아예.
그래서 회원님이 부담스러운 걸 자꾸 안 하다 보니까 실력도 늘 고만고만해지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이, 클락션 울릴 준비 안 하시고 또 회원님.
비킬라고만 했네.
예, 좋습니다. 또 직진해 보세요. 이제 롯데마트를 끼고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반대편으로.
롯데마트 들어가지 말고 반대편으로요?
예, 좌회전 우회전 코너링 연습 좀 더 하게. 늘 보면 회원님이 지금 우회전은 조금 더딘 것 같긴 하더라도, 예, 좌회전 좀 잘해요.
음. 일로 갈까요?
예? 좌회전 해보세요.
이때도 직진 차선 막혔죠? 그럼 여기 선 밟고 서서 잠깐 예, 좌회전 할 겁니다.
네. 어, 좌회전할 거 아니에요? 네.
왜냐면 들어오는 차가 또 막히니까. 예, 가라 그러죠.
아,
깜빡이 놓고 우린 좌회전 한다는 걸 보여줘야 되겠죠.
네.
가라고 하죠. 보행자 잘 보시고, 예, 보행자 넘어서 이 차로로 바로 들어가세요, 형님.
절로.
예. 늘 가는 주유소 있나요?
아니, 그렇진 않아요.
예, 핸들 끝까지 감아주시고, 그렇죠. 마지막 차로 복원역 보시고 또 깜빡이 하나 놓고, 그렇죠.
음.
사람들이 다들 북악스카이웨이에서 본 클리오님의 운전 실력만 알고 있는 거예요.
네.
예, 저도 그럴 줄 알고 그거 믿고 여기 왔거든요.
이- 여기 직진해야 되는데?
예, 직진 한번 해보세요.
네.
야,
그걸 직진만 하는 것 같아요. 아, 창피해.
아닙니다, 형님. 형님하고도 그때 아마 북악스카이웨이 내려와가지고도 좀 잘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우회전이 이렇게 취약한지 몰라서 더 꺾어야 되죠. 그죠? 차가 서 있으니까.
네.
아까처럼 크게 들어오면 못 들어오겠죠. 예, 쭉 직진해서 또다시 또 골목으로 들어가 볼게요, 형님. 여기는 어린이 보호구역 적혀져 있긴 했지만 주말이니까 좌우 잘 살피시고. 좋아요.